안녕하세요. 제가 영상이 끊은 지, 영상, <laughs> 영상이 끊은 게 오래되지 않았거든요. 어, 이 영상이 마지막 영상이에요. 음, 조회수도 안 올라가고 앞으로도 이제 오니까. 음, 이제 접을 때 됐지? 아, 생각나네요. 올라오면 여기니. <laughs> 제가 비 맞고 왔어요. 음, 그 다른 집에 찍은 거는 아빠 집, 엄마 집 따라서 했어요. 음, 할 말이 없네요. 님들 좋아하게 좋아했어. 뭐, 맘대로 하겠죠, 님들이? 님들이 맘대로 하겠죠. 좋아요 누른지 싫어요 누른지. 음. 뭐야, 이거. 오, 제가 딱 들어갈 공간이네요, 여기. 제가 들어갈게요. 음, 저, 지, 아기 때는 들어갈 것 같은데 지금은 아, 못 들어갈 것 같아요. 음, 저 옷 같은데 대가리는 들어갔네요, 이거. 대가리만 들어갔어요, 이렇게. 응. 편하네. 아휴, 대가리만 들어가겠네. 뭘, 이게 이렇게 해서 어떡하라고요? 어떡하라고? 더 들어가, 안 말라고요. 잠깐만요. 오늘 짧게 찍을 거예요. 이제 꼭, 곧 영상 끝나네요. 음, 그럼 우리 한숨 자죠? 잘 자요. 어, 그 참 안 지, 다시 자.